안녕하세요. 오늘 게이트 아이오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신원 인증, 보안 인증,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남겨드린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수수료 50%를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 바라겠고 해당 링크에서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시면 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 1개 이상의 숫자와 대문 그리고 특수문자를 조합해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약관동의에 체크해주시고 레퍼럴 코드 확인해주시고요. 사인업 버튼 눌러주시면 AI 방지용 퍼즐을 진행하시게 되는데 위에 나오는 키워드가 포함된 사진을 클릭 데려파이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입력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번호 인증번호 6자리가 전송되는데요. 해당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게이트 아이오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기본적으로 게이트 아이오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KOLC 신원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 데요. 해당 인증은 사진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게이트 아이오 어플을 다운 받아 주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까지 마치셨다면 좌측 상단 프로필 아이콘 눌러서 언베리 파이드 버튼을 눌러줍니리고 KUOLC 메뉴를 눌러주시고 베로파이 나우 버튼 눌러주세요. 국적에는 코리아 선택해주신 다음 아래 플레임. 본인의 영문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아이디 타입에는 신원 인증할 신분증의 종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 저는 운전 면허증으로 해보겠습니다. 아래 아이디 넘버에 운전 면허증에 적힌 면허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 차례대로 촬영해 주셔야 하는데 약관 체크하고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뜰텐데 앞면을 먼저 인식시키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 다음 뒷면도 인식해주면 신분증 촬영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얼굴 인증으로 셀카 사진을 찍어줘야 하는데 타원형 프레임에 얼굴이 들어가 사진을 촬영해주시면 되겠고 꼭 모자나 안경은 벗고 찍어주셔야 만합니이트 iokyc 인증이 통과되면 본인 프로필 메뉴에 verified 버튼이 확인되실 텐데요. 본격적인 입금을 하기 전에 보안 인증부터 해주겠습니다. 좌측 상단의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시큐리티로 들어가 구글 어센티케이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인증 코드가 나올 텐데 해당 코드를 복사한 다음 앱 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 실행해 주세요. 구글 OTP 실행 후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 입력에 들어가 네키란에 좀 전에 복사해온 인증 코드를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6 자리 코드가 생길 텐데 이를 기억해 놓고 다시 게이트하이오로 돌아가 구글 코드란에 입력을 해주시고요. 하단 버튼을 클릭해 구글 OTP 연동을 마무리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입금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 게이트하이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관리법상 오노잇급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해줘야 하는데 게이트아이오는 현재 코인원 거래소만 트래블룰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분들 100만 원 이하로 나눠서 전송하시거나 바이낸스 또는 비트객과 같은 업비트와 트래블룰 연동된 거래소를 거쳐 전송해주면 됩니다. 테더 코인을 매수하신 뒤 테더 출금 신청 들어가주시고요. 주의사항 확인 눌러주신 다음 출금 네트워크에는 트론을 맞춰 설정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신청 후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받는 사람 주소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이 창을 켜둔 상태로 게이트 아이오를 켜줍니다. 우측 상단에 에셋 스팟 어카운트 들어와 디파짓 버튼 눌러줍니다. 온체인 디파짓 눌러주시고 코인은 usdt 네트워크에는 똑같이 트론 네트워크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어드레스에 입금 주소가 나올텐데 우측 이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주시고요. 업비트로 돌아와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출금 신청 누르면 출금 주소를 등록하라고 나온 현재 업비트 정책 변경으로 인해 100만 원 미만의 출금 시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필수 절차입니다. 미신고 거래소가 아님을 확인하시 동의 체크 후 제출 유의 사항에도 동의해 다 밑으로 내려가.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에는 USDT를 검색 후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시고요. 출금 주소에는 게이트아이오의 테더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입금처 유형은 거래소 지갑 선택해 주시고 입금처에는 게이트아이오라고 적어 줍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입금처가 확인되는 지갑 주소를 캡처해 업로드해야 게이트아이오더 입금 파일 추가 버튼 누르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되면 업비트 고객센터에서, 업비트 고객센터에서 문자로 알려주는데 출금 신청을 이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업비트 2단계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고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볼 텐데 카카오톡으로 전송된 메시지의 전송 네트워크와 수량을 확인하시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진행 중이라고 뜨면 출금 신청이 완료된 테더 코인의 경우 보통 5분 내로 전송이 완료됩니다. 데이트 아이오 지갑에 테더 입금이 확인되셨다면 우 상단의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세요. 우리는 선물 거래를 해야 하기 때문에 기본 스팟 지갑에서 퍼펙추얼 퓨처스 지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코인은 usdt 맞춰주고 아래 수량에 올 눌러 펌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텐데요. 상단 퓨처스 메뉴 눌러서 퍼펙추얼 퓨처스에 들어가줍니다. 게이트 아이오 선물 거래창 좌측에서 상단의 종목명이 마우스를 올려서 원하시는 거래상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 차트 부분에서는 기본적으로 1분 15분, 1시간, 1일, 등시간 다양한 시간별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오더북에서는 실시간 체결되고 있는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아래의 현재 롱과 쇼 체결 강도 비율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맨 우측에 있는 주문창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데요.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하시면 증거금 맞은 방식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크로스는 교차 방식으로 퓨처스트 지갑에 있는 자금이 모두 증거금으로 잡힙니다. 반대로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방식으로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자금만 증거금으로 잡힙니다. 옆에 있는 레버리지는 최대 125배까지 설정할 수 있지만 높게. 설정할수록 강제 청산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20배 이하의 레버리지 설정을 권장드립니다. 하단에 있는 리미트는 지정가를 의미하고 마켓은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기본 설정을 마치셨다면 아래에서 진입 가격과 수량을 설정하고 포지션 오픈하시면 되는데 오플롱은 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때 수익이 나고 오픈숏은 코인의 가격이 하락할 수익을 때 수익을 낼수 그럼 저는 시장가로 즉시 포지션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을 오픈하면 차트 바로 아래에서 나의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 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 가격, 위크 프라이스는 강제 청산가입니다. 코인의 가격이 강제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나의 포지션은 자동으로 종료가 되고 나의 증거금은 모두 사라지게 되니 반드시 유의하여 확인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강제 청산을 막기 위해 여기 TPS 부분에 Add 버튼 누르시면 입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페이트 프로핏은 입절할 가격을 입력해 주시거나 NOI를 설정해 주시면 자동 체결되고 스탑러스에도 손절 가격을 입력해 주시거나 NOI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 종료하는 방법은 여기 우측 마켓 버튼 누르시면 시장가로 즉시 거래가 종료되며 좌측 리미트 버튼을 눌러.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급하게 포지션을 정리할 일이 생기셨다면 여기 있는 클로즈 올 버튼 눌러 주시면 내 모든 포지션이 한 번에 종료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초반에 알려드린 링크로 가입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